자, 안녕하세요. 예, 신아오 부동산의 이상기 대표입니다. 예, 예, 오늘은 베트남에서 가장 큰 한인타운, 그리고 한국 사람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예, 푸미흥 인근에 있는 한인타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호치민시의 한인타운 그러면 푸미흥을 얘기하는데요. 푸미흥은 푸미흥이라는 대만 회사가 만든 천구백구십팔 년에 개발을 해서 만들어낸, 예, 도시가 되겠습니다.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예, 이 푸미흥 쪽에 오시면 큰 길이 지나가는데 왼쪽은 강북이라 저희가 부르고요. 오른쪽은 강남이라고 불러서 왼쪽에는 우리가 푸미흥, 그리고 오른쪽에는 미칸, 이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양쪽에다 아파트가 있는데, 예, 최초의 아파트는 이 스카이가든 푸미흥 지역에 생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 미칸 쪽에는 호치민시에서 가장 큰, 예, 제일 좋은 미국 학교 에스에스아이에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비싼 학교예요, 수업료가. 근데 거기에 다니는 사람의 팔십 퍼센트는 베트남 사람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한 사 분 정도 들어가면 미드타운, 아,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시기 때 개발되어 만들어진 미드타운이 있고요. 미드타운 주변에는 가장 큰 장점인 학군이 좋아요. 어, 한국인 국제학교, 일본인 국제학교, 대만 국제학교가 공존하면서 일본 사람, 한국 사람, 대만 사람이 같이 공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이 세 군데 아파트 단지 가운데 푸미흥 주변을 설명을 드릴게요. 푸미흥에는 예, 스카이가든이라는 아파트가 약 이십 년 전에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도, 어, 스카이가든 일, 이, 삼 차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이 살았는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한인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지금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어, 약간 언덕 위에 이렇게 쭉 일단 일, 이, 삼 차를 연결해 놓은 인도가 있어서 애들 놀기가 참 좋은 곳이고요. 거기서 바로 내려오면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상가들, 뭐 식당, 뭐, 뭐 마사지샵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베트남의 맛집이라고 불려지는 곳들이 푸미흥에 많이 포진하고 있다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미칸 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미칸은, 어, 큰 찻길 주변으로 이제 미푹, 뭐 그 다음에, 어, 미칸, 그 다음에, 어, 파노라마, 그 다음에 스카이뷰라는 가든뷰, 이런, 이런 아파트들이 길가로 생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 지역에는, 어, 빌라들이 있는데, 어, 재밌는 건 이 미칸 지역에는 학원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강남에 있는 삼성학원, 뭐 이런 그 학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그, 그리고 미칸 지역의 대표적인 학교가 에스에스아이에스라는 미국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집 후원해주는 미국 학교가 있습니다. 호치민에서 제일 비싼 학교 중에 하나고요. 거기에 지는, 다니는 학생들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베트남 친구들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미칸 지역이 베트남에서는 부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빌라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미드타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미드타운은, 어, 이천이십 년에 개발돼서 만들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네 개의 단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더 그랜드, 그 다음에 더 심포니, 그 다음에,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두 개 더 있는데 그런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요. 어, 그 근처에 가장 큰 장점, 한국인 국제학교, 그 다음에 대만 학교, 어, 일본인 학교가 새 공존하고 있으면서, 그러다 보니까, 어, 빈집이 생기면 일본 사람, 대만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거주하고 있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인근 중에는, 그리고 그 인근에 새로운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푸미흥 근처의 아파트들에서 알아보셨는데요. 그 다음은 이제 가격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설-, 먼저 설명드린 스카이 가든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년 이상 되다 보니까 노후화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전부 다 리모델링들을 하고 있고, 리모델링 한 집들이, 이, 그전에는 리모델링 안 된 것들은 한 천오백만 동, 어, 달러로 치면 한 육백 불 정도 되던 것들을 지금은 다 리모델링 해서 한 천 불 가까이 받아요. 근데 그게 방 두 칸, 화장실 두 칸 정도 된다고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 미칸 같은 경우도 한 십오 년 정도 되다 보니까 리모델링을 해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짜리를 평균 천 불 정도에 예, 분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미드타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잡해요. 음, 방 두 칸짜리는 한 천 불부터 방 세 칸짜리는 천칠백 불까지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세 군데 지역에 대해서 푸미흥, 미칸, 음, 미드타운에 대한 상권을 설명을 드리면, 어, 식당들, 뭐 마사지샵들 이런 것들이 주로 이루고 있는 곳은 이제 푸미흥, 스카이가든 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칸 같은 경우는 학원들 또는 고급 마사지샵들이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미드타운 같은 경우는 음, 그렇게 큰 상권보다는 이제 꼭 필요한 시설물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어, 그래서 재밌는 건 이렇게 한식당, 중식당, 그 다음에 이제 분식집들이 주로 이루고 카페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차이를 보면 좀 이렇게 노멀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스카이가든이나 미칸 쪽에, 그리고 고급스러운 것들은 대부분 미드타운 쪽에 몰려 있다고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 베트남에서 가장 큰 한인타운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제가 드렸어요. 예, 그런데 이 우리가 어, 주거 환경을 구하고 이럴 때마다 느껴지는 거지만, 예, 여러모로 편리한 곳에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뭐 대형 쇼핑몰, 예, 지금 푸미흥 근처에만 해도 대형 쇼핑몰이 두 개나 있거든요. 그래서 쇼핑몰, 종합병원, 어, 병원을 가셔도 한국인이 운영하는 치과라든가, 어, 뭐 일단 뭐 이렇게 가정의학과라든가 있는 푸미흥 인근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치안도 베트남 어느 지역 못지않게 제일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골목골목마다 사설 경호원들이 지키고 있고 씨씨티비가 다 비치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러 가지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하신 뭐 문의점들이 많으실 텐데요. 예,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 유튜브 영상의 윗면에 보시면 예, 전화번호라든가 카톡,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에스엔에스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